탈원전 얘기를 하도 많이 해서 제가 전에부터 보여드리던 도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우리나라의 에너지 전환이 62년 동안 진행되는 거잖아요. 저 속도계를 한번 보세요. 탈원전 이행 기간이 우리나라 62년이고 스웨덴, 스위스, 벨기에, 독일, 대만이 저렇게 진행됩니다. 이걸 속도계로 나타내면 독일이 100km로 그 원전으로부터 벗어난다고 하면 우리나라는 19km로 가고 있어요. 이걸 뭐 금방 탈원전 하는 것처럼 원전을 금방 셧다운처럼 얘기하는 거는 정말 그거는 어불성설이죠. 굉장히 세계에서도 가장 점진적인 그런 속도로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표라도 만들어서 국민들한테 홍보하시고, 예, 그렇게 하십시오.
예, 아주 좋은 그림인 것 같습니다. 예.
원전에 관한 논쟁, 참 이게 쓸데없는 논쟁들 하는 거거든요. 중요한 거는 우리 정부가 대안에너지, 재생에너지의 속도를 얼마큼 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에기원에서 나온 태양광 원가 분석을 통한 균등화 비용, 국제 비교 분석을 한 자료가 있어요. 이게 작년에 나온 건데 직접비는 중국 대비 1.5배, 독일 대비 1.73배 이런 정도거든요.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런데 간접비를 보면 중국이나 독일 대비해서 4배가 높습니다. 저 밑 그 자료 간접비 맨 끝에 보면 합계를 보면 우리나라는 100kW의 간접비를 보면 3,900만 원이 들어요. 중국은 1,000만 원 듭니다. 독일은 1,100만 원 들어요. 인허가 비용을 보면 한국이 900만 원 들고 중국은 16만 7천 원 들고 독일은 91만 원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중국 대비 53배나 돼요. 이게 아주 형편없이 비싸거든요. 간접비가 이렇게 비싸다는 거는 사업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왜 이렇게 개선이 잘 안 됩니까? 지금도 이렇습니까?
지금 아마 저런 통계가 저희가 3020을 하면서 계획 입지 제도라든지 이렇게 이런 좀 개선할 수 있는 제도를 좀 저희가 마련하려 했는데 그게 제대로 안 되고 있어서 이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개선이 안 되고 있어요. 벌써 우리 정부가 시작한 지 원전에서부터 재생에너지로 소위 에너지 전환을 하자고 하면서 2년이 됐는데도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겠냐 말이에요. 빨리 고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법령 사항은 저희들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시행령이나 다른 걸로서 할 수 있는 방안을 저희들이 찾고 있습니다.
시행령, 시행규칙을 고쳐서 빨리 해야죠.
예, 본질적인 문제는 뭐 법으로 해야 되지만 그렇지 않다면 저희들이 가능한 거를 다 찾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풍력을 좀 볼게요. 우리나라 그 서남해 해상풍력 이거 시작한 게 2010년 11월 달에 서남해 2.5기가와트 해상풍력 추진 로드맵을 정부가 발표했어요. 그렇죠?
네.
15년 6월 달에 국방부, 해수부, 행안부, 문화재청에서 개별법 인허가 협의를 완료했어요. 16년 2월 달에 전원개발사업 실시계획 승인했어요. 산업부가 해줬어요.
네.
그 다음에 19년 올해 2월 달에 전북도 고창군, 부안군 등등 해가지고 지역 상생을 위한 이익공유 TF를 구성해서 그 용역을 시행했어요. 이게 진행되는 게 이제 올해 연말에 실증단지가 준공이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실증단지. 이게 몇 년 걸렸습니까? 실증단지까지 9년 걸렸어요.
제가 오늘 이 얘기 하려고 그런 겁니다. 저게 덴마크인데요. 원스톱 샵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저 의회에서 재생에너지 풍력을 어디다 하자 이렇게 정치적으로 결정을 하면 개발 사업자와의 기술 협의, 사전 예비조사, 환경영향평가, 허가 신청서 제출과 사업자 선정, 일괄 규제 해결, 조건부 설치 허가, 설치, 이것을 덴마크 에너지청에다가 모든 부처가 위임을 해서 해상풍력 발전 허가 권한을 덴마크 에너지청에다가 주고 사업자의 개발 위험성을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모든 정책을 한 군데로 모아줬습니다. 여기에는 어떤 부서들이 들어가 있냐면 95년부터 시작했는데 에너지청 주도하에 에너지기후전력부, 송전망 운영사 및 지역 개통망 운영사, 환경농림부, 국토교통부, 국방부, 문화부, 풍력산업개발연구소 이런 데가 들어가서 같이 검토를 해요. 저기 표를 보면 덴마크 에너지청의 범부처 및 전문가 협의를 통해서 최적 입지를 계획하고 우선 협상자 선정을 해서 협의하고 그 대화 협상을 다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사전 타당성 조사하고 그리드 접근 우선권 및 10년 이상 운영하는 여기에 대한 입찰을 실시하고 입찰하고 그래서 최종 입찰자는 킬로와트당 가격에 의해서 선정하는 투명한 절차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착공하고 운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 해상풍력 개발 인허가는 4개가 필요한데 사전조사 실시허가, 해상풍력 터빈을 위한 설치하기 위한 면허, 풍력을 일정 기간 동안 이용할 수 있는 라이센스, 전기 생산에 대한 승인, 이 4개의 인허가를 덴마크 에너지청에서 다 담당해요. 그렇게 하니까 평균 34개월이면 끝납니다. 유럽 평균이 42개월이에요. 우리는 9년 거쳐가지고 겨우 실증단지 만들었는데 이거 갖고 본사업까지 가면 아직도 한참 더 가야 되죠. 이래갖고 풍력 사업을 어떻게 합니까? 덴마크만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대만에서도 이미 똑같은 제도를 만들어서 대만이 시작을 해요. 제가 덴마크 가보니까 한국이 빨리 시작했으면 한국이 이렇게 가면 좋았는데 덴마크가 훨씬 빠른 속도로 우리랑 비슷한 시스템을 갖춰서 그렇게 하고 있다. 그래서 대만을 먼저 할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원전 가지고 논쟁할 것이 아니라 대안 에너지를 빨리빨리 진행을 해서 이런 시스템을 갖춰서 그리고 사업자들이 부담 느끼지 않도록 만들어주고 정부가 나서서 원스톱 서비스 체제를 갖추고 범정부적으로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왜 안 합니까?